축하드립니다. 주니모 카트의 모든 레벨을 클리어하셨군요. 야, 집에서 즐기라고 이제는 이런 것까지 주다니 원. 모함 모드 여기는 내 점수밖에 없나 그러면? 이거 온라인 스위치 온라인하고 똑같은 거였네. 요거는 나중에 깨고, 아, 일단은 집을 좀 늘립시다. 오늘은 결혼을 제가 드디어 주니모 카트를 깼기 때문에. 어휴, 편지도 카톡도 왔고 뭐. 뭔 내용이에요? 내일부터 여행상인 성단이 펠리컨 마을 부두에 머물며 연례행사인 야시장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건 뭐죠? 야시장은 오후 다섯 시부터 열리며 삼 일간 부두에 머물 것인데요. 처음 보네? 아무튼 무료로 커피 나눠준다고? 그럼 가야지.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야 나는 겨울에도. 무료로 커피 주면 가야 돼. 어이, 로빈, 야, 로빈! 돈 많다. 이거 다 누구 돈으로 한 거야, 이 장식물. 내 돈인가? 아, <laughs> 아, 야, 돈 많아. 산책 잘했지. 안 그래, 너한테 또 돈 주려고 왔잖아, 나. 만골드에 나무 사백오십 개 있지. 그래, 그래. 야, 부탁한다. 제가 가만 생각해보니까 요거 있잖아. 이거 딱 깨놓고 가는 게 뭔가 속편할 것 같아. 서열 정리 한 번만 할게요. 이게 왜 집에 있냐면 어제 완결을 봐서 어 이미 완결을 봐 잠깐만 이미 완결을 봐가지고 보상으로 기계를 받았어. 잠깐만요. 감이 떨어졌나? 꿈을 꾸었습니다. 좋아. 어, 여기 너무 쉽죠? 이러면 보너스 오천 점. 와, 방금 센스. 내가 말하고 내가 칭찬한다. 야. 좋아. 어우, 좋아, 좋아, 좋아. 맵이 좀 까다롭지만 수직으로 뛰어야겠다. 어, 됐어. 먹으면서 짜라짜란. 슬라임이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잠깐, 이걸 어떡하지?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laughs> 잠깐, 어, 잠깐만. 아, 밖에 바람 쐬면서 할까, 이거? 너무, 너무 집안에서 하니까 이게, 그치, 좀 그렇죠? 바람 쐬면서 하자. 어. 어, 로빈! 쉬엄쉬엄해, 게임하면서. 자.
자, 와, 루이스, 미스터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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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옥. 아, 나 이거 못 봐. 아, 나 이거 루이스 촌장님이 이걸 보면 얼마나 깔깔 웃을 거야. 아니, 미스터, 이야, 우리 미스터옥 삼만 이천의 벽에서 못 올라오는구만. 어? 이거 무조건 해적선까지는 가야 되는 거야, 미스터 옥. 어? 빼도 박도 못하는 거라고. 하, 해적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미쳤고. 됐어. 그러면 고래, 아, 고래는 어차피 과일 먹기가 좀 힘드니까. 좋아, 여기만 신경 써. 사이베리아만 신경 써. 됐어. 기다려라, 루이스 촌장. 와, 이건 뭐야? 훗! 어, 살짝, 와, 와, 씨. 하, 순간 주마등이 왔다. 체리 먹어야 돼. 원래? 체리 지나가. 클리어에만. 아, 씨. 저 방울은 왜 이렇게 탄성이 없냐? 내일 하자. 아, 이거 안 되겠어. 아, 못 참겠어요. 손이 얼어, 손이 얼어서 그런가? 역시 집안에서 하는 게 좀 낫겠지. 아니, 근데 이 게임 원래 그래요. 지금 내일 하자 그랬잖아. 내일 하자 그랬지만 또 생각나는 게 주니머 카트야. 가. 이게 무한 모드인 이유가 있네. 이게 살짝 더 열받으려 그러네. 스토리 모드 때보다. 아니, 스토리 모드는 어떻게 용암까지는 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목숨이 하나니까 됐어. 자, 물 좀 마시고. 어, 물 내려놔야 돼. 아, 젠장 물도 못 마셨어. 아, 물 마셔야 되는데. 좋아. 좋다. 어, 물 마셔 이때.
절대 과일 먹지 마. 근데 어쩔 수 없이 먹을 건 먹어. No 과일, no 자몽. 어, 어쩔 수 없이 먹을 건 먹어. 세 번 쏘면은 거품을 좋아. 아, 센스. 제발. 거품 나오기 전에 먼저 찍어. 됐어. 아니! 아니, 오 번 점프 뛰었는데 방금 왜 그러지? 끼었나? 선로에 잠깐 끼인 것 같은데? 오만 이하 비켜. 아니, 오만 이하는 두 칸 뛰어넘기 금지고 비껴치기는 삼만 이하 금지예요. 그게 저기 어디야? 주니모 카트 공식 룰에 나와 있어. 삼만 이하 비껴치기 금지, 오만 이하 뛰어넘기 금지. 아, 못 먹네. 음, 안 먹어도 되지 이러면? 자, 자, 자. 아, 됐다. 아, 씨. 하... 고하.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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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도착할 때가 됐는데? 어, 예! 한 번에 위로 가. 최대한 불합리한 거 막아. 어. 잠깐만.
음! 사만 구천구백칠십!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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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위에 층 또 발 굴르셨어. 아! 오만 이천! 미밋루! 옥민루! 기다려. 할 일이 있지, 내가. 아, 날씨가 좋네. 청명하니 하늘이. 눈도 안 오고 말이야. 자, 라떼 달려. 어이구, 어이구. 여기 촌장님 옆자리에 주차하자. 그래, 여기 잘 있어라. 어? 너도 저 차에 저기, 어이구. 촌장님 안 계시나? 잘 넣어드릴게. 딱 이거, 어휴, 뭐야. 우리 집엔 주니모 카트가 있는 거야. 어? 어? 삼십 년간 깨지지 않던 내 기록. 음, 음. 아유, 촌장님 어디 계실려나? 일단 야시장 그럼 한번 가보자. 아니, 이거 놓칠 수 없지. 어, 좋은 저녁이에요. 어, 이거 못 보셨나? 어, 촌장님, 이게 뭐야? 아, 촌장님 새 기계 놔두셨나요? 야, 이거 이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촌장님. <laughs> 아니, 아니 남의 게임기를 그렇게 부셔버리면, 아, 너무하시네 진짜. 야, 촌장님 그렇게 안 봤는데 옛날 성질 나오시나 봅니다. 이거 동네 사람들한테 다 얘기하고 다닐 거예요. 어? 와, 아니 그 오만 전 넘겼다고 저건 너무하네. 그지? 아예 박살이 나버렸어. 어이구. 와, 이건 처음 보는데요. 어, 너무 분위기가 좋은데요, 음악이랑? 여기 서브나우티카도 있다. 이건 뭘까? 음! Good day. 이건 뭐야? 거기 안녕하신가? 심해 낚시 한번 해보시겠나? 아, 당연하죠. 어, 어디, 어디까지 가는 겁니까? 와, 이거 막 내려가고 있어요. 이거 봐. 요게 지금 그 심해 몇 미터인지 의미하는 건가 봐. 근데 여기서 심해 낚시하려면은 장비 필요하지 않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신 거죠? <laughs> 아니, 아니 수압이, 아, 이, 아 이게 최신, 아 이게 최신 기술이구나. 자정 오징어! 미쳤다리. 뽀글뽀글뽀글뽀글. 저거 뽀글뽀글. 아이고 아이고 아유 긴장했나봐 내가. 여기 여기. 와, 이거 야시장 꿀인데요? 오늘은 낚시만 할까? 삼 일 동안 이거 괜히 삼 일 동안 열리는 게 아니네. <gasps> 자정 오징어 사십삼 인치. 어? 이거 좀 세다. 이거 뭘까? 여기도 분명 전설급의 뭔가 있을 거야, 그지? 이거는 뭐든가 새로 생긴 건가? 너무 신기하다. 아, 너무 이쁜데? 그리고 일로 오도록. 아, 원래 있어요. Blobfish. <laughs> 이 이상한 생명체는 해저에 둥둥 떠다니며 먹을 수 있는 건 전부 먹어치운다고요. 에... 실제로 스주에 있는 그건가 봐. 연관 검색어 방시혁? 방시혁님이 왜? 아, 그만해! 피식하셨다고? 내가 언제 피식했어? 어? 절대 웃지 마. 어? 너무 가짜뉴스야. 자, 올라가고. 자, 오, 그만해, 그만해. 자, 열 시 사십 분이네요. 밖으로 나왔나봐. 와우. 하나하나 보죠. 안녕하세요. 커피 한 잔 드릴까요? 네. 어? 드립커피인가봐. 야, 이 커피는 아주 맛있어서 그릇째 씹어 먹을 수 있겠군요. 아, 그건 안 되네. 아, 한 잔 더. 아, 그건 안 됩니까? 아, 바다를 바라보며 커피 한 잔 마시고 나는 낚싯대를 던진다. 자, 쓰레기만 나오는구만. 아, 맞아. 그 우리 그거 기억나십니까? 이거 여섯 시면은 인어쇼 보기 좋은 시간 아니에요? 가볼까요, 한번? 아, oh my god. 일오사이삼. 음?
응? 응? 야광봉이라도 들고 흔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아니, 누나? <laughs> 누, 누나! 아니, 이게 뭐야, 누나! 누나 노래 잘 불러. 오, 어, 지켜보자. 오! 포디였어, 이거. 포디야, 포디, 포디. 이거 봐. 오, 와! 앵콜! 앵콜! 오. 아, 끝나고. 아, 잘못했다. 일, 오, 사, 이, 삼. 앵콜! 앵콜! 와! 사은품도 있잖아! 오, 이건 귀하군요. <laughs> 앵콜! 가자. 시장님, 제가 이걸 얻었습니다. 드릴까요? 드릴까 말까, 드릴까 말까, 드릴까 말까. 갖고 싶으시면은 솔직하게 저를 찾아오시죠. 안 그러면 구리광석을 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사람한테 역해지신다뇨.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그 주니모 카트 한번 깼다고 정말. 아유, 이래서 어디 게임 하나 하겠습니까? 펠리컨 마을에서 제가 살겠어요. 너무 대놓고 싫어하십니다. 아주. 자, 자자. 뭐야 여기. <laughs> 집구석이 말이 아니구만. 잠은 잘 수 있어야 될 텐데. 못 참겠네 이거.
에? 어떻게 했냐? <laughs> 로빈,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와, 미스터, 자네가 마음에 들고 계속 펠리컨 마을에 있었으면 하는 바람에 이 조언을 주겠네. 만약 누군가에게 청혼을 하고 싶은 날이 있다면 그들에게 인어의 펜던트를 주면 될 걸세. 에, 걱정 말게나. 이 모든 장신구의 의미를 이해하니까 말이야. 이 증한통이 있거든. 에? 근데 펜던트는 비 오는 날에만 살 수 있지. 이건 안 돼. 아니? 어? 에밀리, 오늘 제대로 캠핑 장비 갖고 왔잖아. 얼마나 라를 잡으려고. 응, 나야 나 미스터. 재밌네, 그치? 그럼 낚시는 얼, 얼마나 뭐. 너도 낚시의 맛을 알았구나. 슬라임들 다 자리 피해줬네. 사실 약간 으스스해. 여기 젠틀리피케이션이라 그래. 에? 뭔 소리지? 음. 헤헤, 여기 춥네. 응? 앞에 불이. 아니, 에밀리 너 일로와. 춥구만, 어? 어, 무슨 소리야? 렉사르! 미샤 챙겨. 뭐야 이거? 아니 렉사르 너무, 아, 눈치가 없네. 간다 간다 간다. <laughs> 부시에 숨었다. 배고픈 곰이면 안 되는데? 야, 이거를 숨어서 눈치. 아, 나머지 침낭 두고 왔어. 지금 밖에 나갈 순 없잖아. 이거 에밀리, 설마 이 곰 무슨 탈 인형이니? 헤일리 아니야? 이거 너무 얘기가 좋게 진행되는데 이거 어떻게, 이게 영화도 아니고 네가 푸는 거니 에밀리? 어? 꿈을 꾸었습니다. 난 왜 여기 있어?
<laughs> 꿈이야. 에밀리와 텐트에서 한밤에 잠을 잤는데 에밀리가 침낭을 밖에 두고 왔는데 마침 곰이 나타나서 숲에 숨어서 같이 침낭에 들어가서 자는 그런 꿈. 바닷가 오른쪽으로 고! 여기가 오른쪽인데 <gasps> 선생님. 음, 자네 눈만 봐도 알 수 있어. 마음에 담아둔 사람이 있구만. 이거 마침 인어의 펜던트를 팔고 있네. 그 사람에게 주면 어떤 의미인지 알 거야. 감사합니다. 부끄러워하지 말게. 그 장신구를 결혼하고 싶은 사람에게 한번 줘보게. 너 라이너스지? 내 오천 골드. 아무리 봐도 이게 너무 바가지인데? 아, 이게 아니야. 생선이 아니라. 에밀리, 내 마음이야. 미스터 옥? 어, 승낙할게. 이렇게 빨리? 아니, 다 준비한다고? 어, 알았어. 일단은 그래, 이게 아닌데? 뭔가 더 로맨틱할 줄 알았는데? 만약 바로 결혼할 수도 있으니까 요런 거 정도는 벗어놓읍시다. 좋아. 일어나자마자 결혼할 수도 있어. 빵빠레 울리면서 갑자기. 과연. Oh my God! 미스터 옥이 처음 펠리컨 마을에 도착했을 땐 우리 공동체에 잘 적응할 수 있을지 아무도 몰랐습니다. 음. 하지만 이 오늘부로 미스터 옥, 우리 모두처럼 마을의 일원이 된 겁니다. 아이고, 잘 견뎠어요, 미스터 옥. 그래서 오늘 봄의 십일 일 미스터 옥과 에밀리의 결혼의 인연으로 맺어줄 수 있어 아주 큰 영광입니다. 어. 여태까지는 우리 마을 사람이 아니었지, 미스터 옥, 그지? 그 우리 마을도 전통이라는 게 있어서. 자, 그럼 바로 시작하죠. 어디 보자. 미스터 옥, 에밀리, 펠리컨 마을의 시장으로서, 주니모카트 오만 딸이로서, 그리고 지역 결혼 인장의 소지자로서 이제 그대 둘이 남편과 아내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어, 뽀뽀해, 뽀뽀해. 어, 저, 아! <laughs> 이렇게 해서 미스터 옥의 스타듀밸리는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여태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양식장은 처음 시도해보는 거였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요 이유는 열린 엔딩으로 좀 남겨두겠습니다. 이룰 건 다 이뤘어. 주니모 카트. 결국에 조자와 계약을 맺지 않았어요. 나도 마을의 일원이 되었다. 미래 밝다. 나다. 나도 펠리컨 마을 일원이 됐다.